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9월 22일 JBCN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정말 답답할 노릇입니다. 피해 침수가 발생한 지 두 달 가까이 접어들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해결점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경기 평택시 장당하수종말처리장 얘긴데요. 모든 것을 책임지겠다던 LH 평택사업본부는 이제 와서 딴소리를 하고 있고, 관리청인 평택시도 소극적으로 대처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장당하수종말처리장은 그야말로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이 됐습니다. 보도에 정태석 기자입니다.
경기 평택시 장당하수처리장이 침수 피해를 입은 건 지난 7월 2일이었습니다. 이 피해로 하루 5만 톤가량을 처리하는 오수처리시설은 모든 가동이 중단됐습니다. 이 때문에 정화되지 않은 수만여 톤의 더러운 물이 그대로 하천으로 방류됐고 결국 수질 악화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열흘이 지나서야 임시전력이 공급돼 기계 일부를 작동시켰습니다. LH 평택사업본부는 당시 서정리천을 막아 공사 도로로 쓴 원인으로 피해가 발생했다는 점을 인정하고 책임을 지겠다고 공식 표명까지 했습니다.
이번 사태에 대해서 충분하게 그 부분에 대해서 사과를 드리면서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 책임 질질에 대해서는 저희 100% 책임을 집니다.
환경단체도 거세게 항의했습니다. 책임 소지를 분명히 하고 해결책을 위한 적극적인 자세를 주문한 겁니다.
현재 그 30일 동안 모니터링하면서 우리가 그 결정하는 그 우리가 요구사항은 뭐냐면은 현재 그 환경 오염에 된 것만 복원시킬 수 있는 어떠한 그 시작을 빨리 하자는 얘기지.
평택시도 이 부분에 대해 반드시 책임을 묻겠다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응급복구와 항구복구 비용 16억 원을 산출하고 LH 측에 정식으로 요구하겠다는 거였습니다. 이렇게 협상이 오고 간 지는 오늘 현재 52일째. LH 측의 태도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평택시가 요구한 응급복구 비용 8억 원 가운데 3억 원밖에 부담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것도 항구복구 비용 8억 원은 아예 논의조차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LH 측은 여러 가지 이유를 들고 있는데 그중에서도 자신들만의 책임은 아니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동안에 한 10여 차례 계속 중재를 뭐 이렇게 했는데 그거는 안 되더라고, 돈 문제라. 이게 청구했는데 돈을 안 주니까 이제 소송을 제기해서 소송 준비를 할 거야 아마.
그렇게 해서 뭐 할 수밖에 없죠. 죄될 사람이 안 주니까.
침수 피해가 발생한 서정리천을 다시 가봤습니다. 토사 유출을 막기 위한 방지시설은 허술할 정도로 형식적입니다. 아직도 토사는 하천으로 흘러내리고 있고 심지어 하천 바닥은 시커멓게 썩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평택시가 해결책이라고 내놓은 건 황당하게도 떠밀기식이었습니다. 문제를 일으킨 쪽은 따로 있는데 오히려 하수처리장 관리업체에게 떠넘긴 겁니다. LH 측과 협상이 잘 안 되고 있으니 먼저 기계를 고치는 비용을 드리고 만약 문제가 생긴다면 법적으로 대응하라는 겁니다. 관리업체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처지입니다.
외부에서 뭔가 임팩트를 가해가지고 무슨 사고가 나는데 그걸 저희들이 또 유관리 책임 의무를 지한다는 건 너무한 거 아니냐.
평택시의 무책임하고 소극적인 대응으로 서정리천은 썩어가고 있고 장당하수처리장 시설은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이라는 지적입니다. JBCN 뉴스 정태석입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의 최대 명절인 추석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어렸을 적 추석이 다가오면 어머니의 손을 잡고 시장을 다니면서 재밌는 구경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던 기억들 다들 하나씩 가지고 계실 텐데요. 화려한 포장지 대신 물건 하나라도 덤으로 끼워주는 전통시장만의 정감 있는 모습과 추석을 맞아 풍성한 행사로 가득했던 그 현장을 직접 다녀왔습니다. 본격적인 추석맞이 장보기에 나선 주부들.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고르기 위해 손길이 분주합니다. 주부들은 대형마트와는 달리 싱싱한 재료를 만져보고 질 좋은 물건을 직접 고를 수 있다는 장점에 계속해서 전통시장을 찾고 있습니다.
싸고 싱싱하고 그게 좋지. 지금 마트는 딱딱 담아놔서 뭐 한 개도 더 안 줘. 인심도 좋지 여기는. 여기는 좋아.
상인들도 추석이 최대의 대목인 만큼 정성을 다해 물건을 준비하며 손님 맞이에 한창입니다. 때로는 손님과 가격 흥정도 하고 덤도 얹어주면서 훈훈한 정을 나누기도 합니다.
와서 딱 자기 마음대로 고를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저울 대형 마트는 저울이면 저울 딱 주고 말잖아. 우리는 덤도 주지. 또 이거 쪽파 사면은 고추도 몇 개 넣어주지. 그런 덤 드리는 맛?
올해 추석 체감 물가가 2.7% 올라 손님들의 발길이 주춤하진 않을까 상인들의 우려 섞인 목소리도 있었지만 대목을 놓치지 않으려는 전통시장의 노력에 시장 풍경은 활기가 넘쳤습니다. 원가에 가까운 30% 할인된 가격으로 물건을 판매하기도 하고 추첨을 통해 전통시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온누리 상품권을 지급하는 행사도 진행하면서 찾아오는 손님이 50% 정도 늘었습니다.
지금 평상시보다 한 50% 정도는 늘어 있습니다. 손님이. 추석맞이 경품 세일하는데요.
재래시장에서 10만 원 이상 물품 구입 시 약 한 3만 원 상당의 카트기 손님들한테 주고, 또 5만 원 이상은 5천 원짜리 상품권 드리고, 3만 원 미만은 에코백을 지금 시장에서 직접 제작을 해서
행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모든 고객들이 10,000원만 사셔도 저기다 경품권에 넣으시면은 그 경품권을 해서 5,000원짜리가 될 수도 있고 뭐 조그마한 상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전국 규모의 행사도 전통시장 손님의 발길을 잡는 데 한몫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청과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는 전국 300여 개의 전통시장에 그랜드 세일 행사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추석 제수용품과 김장재료를 10에서 30% 할인하고 경품을 증정하는 등 다양한 이벤트로 시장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경기도하고 지금 중기청에서 도와주셔가지고 지금 그랜드 세일을 같이 지금 전 시장에 지금 평택 관내 지금 재래시장에 들어가 있습니다.
오랜 시간 함께해온 만큼 많은 사람들의 정감 있는 기억을 공유한 전통시장. 활기차고 웃음이 넘치는 그곳에 다양한 이벤트와 할인 행사가 더해지면서 추석을 맞은 손님들의 발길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간추린 소식입니다. 경기도와 수원시, 용인시 등 4개 기관이 경기도 신청사 및 광교 개발 방향에 대해 합의했습니다. 광교 신도시 개발사업 공동사업 시행자인 4개 기관은 21일 경기도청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광교 신도시의 명품화를 위해 균형 있는 사업비를 추가 투입하기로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광교 신청사 부지 내 복합시설 부지 2만 7천 제곱미터 가운데 1만 7천 제곱미터는 주거와 상업, 편익시설 등의 융복합단지로 추진되지만 주거 기능보다는 업무 기능을 최대화시키기로 했습니다. 또한 나머지 1만 제곱미터는 공공 업무단지로 조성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한편 수원시는 광교 신청사 복합시설은 광교 신도시의 과밀화를 심화시킨다며 반대 입장을 밝혀왔습니다. 오산시가 추석을 맞이해 시민 모두가 따뜻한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시민 생활편의 종합대책 상황실을 운영한다고 21일 밝혔습니다. 종합대책상황실 운영은 오는 26일부터 29일까지 총 8개 반 21명이 매일 오전 9시에서 오후 6시까지 운영하며 야간에는 당직반에서 상황관리를 맡습니다. 오산시는 종합대책반과 환경대책반, 보건의료반으로 나눠 쓰레기 적체 해소와 불법 투기 행위 단속, 그리고 비상진료체계를 마련하는 등 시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는 데 주력할 방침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가축과 교감하며 즐길 수 있는 제4회 가을 목동 페스티벌이 농협중앙회 안성팜랜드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올해로 네 번째를 맞는 이번 행사는 목동과 함께하는 가을 여행이라는 주제로 가축 먹이주기 등 목동을 테마로 하는 체험으로 진행됩니다. 새로 개장한 팜스쿨 체험장에서는 안성팜랜드 초지에서 무공해로 생산한 호밀을 재료로 호밀 미니 케이크 만들기 체험 등도 즐길 수 있습니다. 가을 목동 페스티벌은 추석 당일을 제외하고 11월 1일까지 연중 무휴로 운영됩니다. 요즘 아침 저녁은 서늘해서 초가을 같지만 한낮에는 늦더위가 이어져 여름을 방불케 하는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두 계절이 함께 공존하는 요즘 환절기 건강관리를 위해 옷차림에 좀 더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이번 주부터 추석 연휴까지는 대체로 맑고 일교차가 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윤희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